들어오세요. 들어, 안 들어오시, 어, 들어왔다. 백 분이 되면 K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넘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K 반쪽 얼굴을 양쪽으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케하 안녕 여러분. 라방 진짜 오랜만. 라방 이게 얼마만이요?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얼마만이고. こんにちは. はい, こんにちは. 여러분 저녁은 먹었나요? 진짜 오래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마크 콘서트를 준비하러 가고 있거든요. 예! 예뻐지냐고요? 저 오늘 메이크업 너무 연한데? 너무 연해서 거의 안 한, 메이크업이 거의 안 돼 있어요. 오늘 누군가가 저를 메이크업을 해줬거든요. 이건 to be continue예요. <laughs> 스포. 오늘 메이크업은 아주 특별한 분이 메이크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조금 얼굴이 아직 조금 어색하긴 한데. 지금 스케줄 끝나가지고 마크 콘서트 준비하러 갑니다. 여덟 시에 시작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빠르게 또 가야 돼요. 근데 오늘 랄랄 언니가 메이크업 아닙니다. 랄랄 언니 메이크업은 <laughs> 이렇게 될 수 없습니다. <laughs> 근데 갑자기 비가 와요. 스케줄 끝나니까 깜짝 놀랐어. 어떤 노래 하시나요? 비밀. 알면 재미없잖아요. 봐주세요. 재미난 곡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어? 어, 그 치지직이라는 플랫폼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치지직. 어, 다주 언니다. 언니 빨리 갈게요. 달려가고 있어요. 다주 언니 채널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떨려요. 콘서트 얼마만이야. <laughs> 콘서트 얼마만이야. 띠아모, 띠아모, 치지직. 네, 여러분 치지직에서 보실 수 있어요. 꼭 들어와 주세요. 제가 언제 살면서 마크 콘서트를 해보겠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양띵 언니한테 처음에 이 제안을 받았을 때 어, 사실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제가 마크 게임도 거의 마린이 수준이고, 그리고 제가 또 해외 일정이 있어서 컴퓨터를 들고 가, 아, 노트북을 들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좀 악, 악, 악순환이 <laughs> 되게 난관들이 좀 많았어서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너무 좋은 기회이고 제가 또 언제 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로 이렇게 또 콘서트를 해보겠어요 하면서 좀 욕심을 냈어요. 바쁜 와중에도 해보려고 좀 <laughs> 발버둥을 쳤습니다. 네, 그 핫다주님, 다주니 언니 채널에서 보면 돼요. 그 저번에 마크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 진짜 그래서 목소리가 막 계속 커져가지고 옆에서 회사분이 보시는데 계속 웃으시는 <laughs> 케이씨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고 화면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다고. 저 그날 게임하고 제가 너무 화면에 가까이 막 이렇게 하느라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집중을 너무 해가지고 거의 게임 속에 제가 들어가 있었어요, 진짜. 그래서 너무 어려워서 계속 네? 언니 뭐라고요? 어? 계속, 계속 헤매가지고. 네, 방송하는지 진짜 몰랐어. 바보였어. 나는 진짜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게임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다 방송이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의 좀 바보 같은 모습들이 많이 나가서 좀 민망했어요. 제가 우클릭도 몰라가지고. 아, 근데 사실 우클릭을 알아요. 이거 진짜 변명인데 우클릭을 아는데 이게 사람이 갑자기 그, 이게 <laughs> 긴급한 상황이 오니까 갑자기 우클릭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아, 아, 모르지 않습니다. 압니다. 아는데 이게 갑자기 사람이 이제 이렇게 정신이 없어지다 보니까 고장이 난 거지 모르지 않습니다. 그게 본 모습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알아요, 우클릭. <laughs> 본 모습 아니에요. 이게 막 잘하고 게임을 너무 잘하고 싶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좀 고장이 났어요. 엄청 웃겼어요? 아, 정말요? 저는 좀 민망했지만 웃겼다면, 재밌었다면, 여러분들이 행복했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전 너무 창피했지만 <laughs> 살짝 흑역사를 남긴 것 같아서. 아, 그리고 또 한창 재밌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서버가 터져서 퇴근 준비 다 했는데 또 제가 나가자마자 다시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제 다음날 공연이 낮공이어가지고 다시 하고 싶었는데 그날은 좀 아쉽게도 급하게 종료됐었어요.
제가 제의 아이, 지에? 지혜의 아이가 뭐예요? 예? 아, 인테리어 제가 부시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좀 많이 파괴를, 파괴를 해가지고. <laughs> 재해의 아이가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곡괭이 만드는 법? 네, 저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 이제 곡괭이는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오늘도 아까 스케줄하러 가면서 막 그 영상 막 봤는데 어, 건축하는 거 너무 해보고 싶어요. 막 영상 보니까 시나몬롤 집 만드신 분도 있고 막 집을 되게 예쁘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전 리라쿠마 집 만들어보고 싶어요. 언제 도착해요? 어, 차가 조금 막히긴 하네요. 좀 멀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안에는 무조건 도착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미션. 오늘 사실 낮부터 계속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오늘 일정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있었어서 살짝 좀 저, 점점 그, 그거 알죠? 어, 혹시나 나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걱정했거든요. 여덟 시까지 가야 되니까. 그치만 정신을 똑띠 차리고 해서 무사히 시간 안에 끝냈습니다. 다주 언니가 건축 엄청 잘하죠. 맞아요. 그래서 좀 배우려고. 언니 오늘 노래 뭐 부르는지 비밀이에요? 네, 비밀이에요. 되게 재미난 곡이 많아요, 근데. 일단 한 곡이 아니네요. 제가 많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알려주면 재미없잖아. 기대해야 재밌는데. 그래서 라방 좀 하다가 저는 또 콘서트 때 부를 노래 조금 연습하려고요. 근데 저 지금 양띵 언니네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언니랑 밥 먹을 거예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마크 콘서트. 미니 콘서트니까 네 시간 정도 하나요? 예? 네 시간 하고 싶은데 장소가 이게 저희 집이 아니라서, 저희 집이면은 저도 오래 하는데 저 지금 저도 <laughs> 부탁을 해서 언니네 집에서 하는 거라 네 시간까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맛난 거 드시겠다. 그리고 뭘 먹으려나? 고민.
아, 오늘은 양띵 언니가 방송이 없는 날이라서 그래서 언니가 이제 그 기기들을 빌려주는 거고 콘서트 할 수 있게 다주 언니 채널에서 방송할 것 같습니다. 엘지업 K님, 예, 엘지업 K, 러블리즈 K, 그냥 K. 맞아요. 원래는 이십육 일 새벽 두 시에 종료라서 원래는 그때 콘서트를 하는 건데 제가 그때 일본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 좀 미리 미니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몇 시에 해요? 여덟 시에 입니다. 여덟 시. 핫다주 치지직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세요. 어, 맞아요. 제가 마크를 계속 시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노트북으로 하려다 보니까 처음엔 제가 맥북으로 하려 했는데 맥북이 안 돼서 다시 또 이제 다른 노트북을 또 구하느라 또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이제 공연장에서도 켜봤는데 와이파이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접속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계속 늦어졌어요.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저도 빨리 들어가려고 계속 했는데 난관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뭐 하나 난관이 깨지면 또, 또 다른 난관에 부딪히고. 드디어 근데 마크를 드디어 접속했습니다. 이게 정말 힘들게 들어가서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아, 원래 막 맥북에선 마크는 되는구나. 근데 띵타이쿤이 안 들어가지는구나. 음, 그래서 노트북도 구하고. 아이타이요. 와타시 뭐 아이타이요. 한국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노트르담 드 파리 또 보러 가고 싶어요. 너무 재밌죠? 저도 매일 공연하는데 매일 같은 노래지만 매일매일 느낌이 다르고 그 매일매일 느껴지는 감정도 달라요. 너무 재밌어요. 저희 매니저님도 아주 저희 넘버들을 다 거의 이제 외우셨습니다. 같이 부를 정도예요, 이제는. K 요즘 뭐 모바일 게임 하는 거 있음? 저 요새 브롤스타즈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길 건너 친구들 재밌더라고요. <laughs> 길 건너 친구들도 좋아하고요. 이마가 빛나요? 아마 저 열일해서 지금 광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오랜만에 방송이에요. 인, 인, 있나? 있나라고 하나? 라방, 아, 라방. 라방 되게 오랜만. 오, 일본에서 보고 있어요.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혼자 이천십칠 년에 살아, 언니? 엥? 왜요? 이천십칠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개인적으로 마크 연습해보는 건 어때요? 네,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래서 지금 조금 영상으로 좀 공부하고 있어요. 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요즘 초능력 나의 그대를 무한반복 중이에요? 오, 그 노래 오랜만인데? 어제 낙공에서 K 부탁대로 말탄 후에 박수 쳐줬는데 들었어요? 넹, 듣고 있어요. 아니, 그, 저희가 이막 마지막에 이제 혼자 솔로 넘버가 있는데 그 넘버가 이제 끝나고 박수 칠 타임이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다들 박수를 칠까마가 고민하시는 관객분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요즘 저희 팬분들께서 박수를 쳐주셔서 이렇게 유도를 해주셔가지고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언니 왔을 때도 친언니가 엄청 세게 쳐주니까 다른 분들도 같이 쳐주기 시작하셨어요. 박수를 받고 싶어요. 어, 지혜 언니 들어왔다. 언니 오랜만. 재하, 재하. 그쵸. 박수 치기가 조금 애매해요. 바로 또 조명도 꺼져버려가지고 저는 조금 더 박수를 받고 가고 싶은데 바로 퇴장을 해버려야 돼서 <laughs> 좀 아쉽지만 그래도 요즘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네, 말탄 그대 모습을 듣고 박수를 쳐주시면 K가 정말 행복하게 퇴장할 수 있습니다. 그 넘버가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넘버거든요. 제, 우와, 우와, 우와. 비가 많이 오네. K 박수 절대 지켜. 절대 지켜. 저는 조금 라이브 하다가 콘서트 노래 할 것 좀 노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을 못해서.
K 보니까 너무 좋다. 헷. 좋다면 나도 좋소. 지금 출근하는 거예요? 퇴근하는 거예요? 어, 애매하다. <laughs> 중간 퇴근? <laughs> 그럼 지금 일단 스케줄은 끝이 났고, 스케줄은 끝이 났는데, 어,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근데 이제 게임 스케줄이 생겼어요. 아, 어, 어, 가상 속 스케줄이 생겼어요. 현실 스케줄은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가상 세계로 저도 가야 돼서, 그래서 이게 좀 애매한 퇴근, 중간 퇴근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캥 라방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저도 좋아요. 네, 중, 중간 퇴근으로 합시다. 아, 메타버스 스케줄. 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메타버스의 세계로 이제 입성을 해야 돼서 일단 현실 K 스케줄은 끝이 났습니다. 사이버꽃 K. <laughs> 네, 이제 사이버꽃 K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요. <clears throat> 언니 라이브 방송 보면 힐링되는 기분이요. 진짜로? 진짜로? 힐링돼? 열, 고마워. 아, 근데 지금 목소리 좀 살짝 허스키하죠? 좀 노래를 많이 불러가지고. 마크 스킨이랑 언니가 너무 찰떡이야. 아이, 마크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요. 너무 진짜 더 꾸미고 싶어. 욕심이 좀 나요. 감기가 완전히 다 낫진 않았고 <clears throat> 이게 나으려고 그러면 또 노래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완전 좀 푹 쉬어야 되는데 좀 나을 때쯤 또 노래를 해야 되고 또 나을 때쯤 노래를 해야 되니까 조금 남아있긴 해요. 그리고 이제 공연할 땐 약을 못 먹는 게 너무 건조해가지고 약을 못 먹어서 그리고 졸리고 그래서 약을 제때제때 계속 먹었더라면 금방 나았을 텐데. 스킨 누가 만들어주신 거예요? 어, 그거 저희 팬분들께서 다주 언니한테 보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요새 날씨도 또 이래가지고 감기가 더 안 낫는 것 같아요. 막 추웠다 더웠다.
일본에 왜 가요? 저요? 에그마요 샌드위치 먹으러요. <laughs> 저 콤비니랑 돈키호테 꼭 갈 거고, 그리고 이번에는 꼭 스, 스시도 먹고 이치란 라멘을 꼭 먹을 거예요. 저번에 못 먹었어요. 오늘 메이크업 너무 이뻐요? 아, 진짜로? 오늘 되게 특별한 분께서 메이크업을 해주셨는데 예쁘다니 다행이다. 네. 네, 오이시 우유 에그마요 샌드위치 그 조합은 꼭 먹어야 돼. 여러분, 이제 저는 목이 좀 아파서 조금 쉬어야 할 것 같습니다. 목이 좀 아프네요. 제가 조만간 또 라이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 종일 말을 했더니 좀 목이 아프네요. 이해해주세요. 지금 거의 한 두 시부터 말을 해가지고요. 목이 많이 아프네요. 그러면 저는 또 찾아올게요. 이따 마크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여덟 시에 만나요. 갈게요. 뿅.